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그렇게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었던 기아 K7 프리미어 시승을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파주에 있는 한 스튜디오에서 출발을 했어요. 남양주까지 왕복하는 구간에 지금 시승을 할 계획이고요. 지금 오늘 행사에서 좀 특이한 부분이 지금 라이브 라디오가 켜져 있는데 볼륨 조금만 올려줘 보실래요?
예전보다는 더 역동적이고 재미난 어떤 주행을 하실 수
네. 지금 라디오가 나오고 있는데 무슨 차에 대한 정보를 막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또 들어보니까 안정성도 좋아졌어요.
K7에 대한 라디오가 아니고 기아차에서 그 시승하는 동안 라이브로 꼭 라디오처럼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그래요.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K7 프리미엄은 체인지 아니냐, 이 과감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처럼 이렇게 방송을 녹화하지 않고 또 그냥 시승하시는 글 쓰는 기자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를 들으면서 조금 거기에서 알려주는 팁들을 계속 사실 설명을 들었지만 다 기억나진 않으니까 그런 팁들을 들어가면서 그렇게 이제 시승을 하면 이 차를 좀 제대로 체험할 수 있다, 이런 취지에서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부분이
좀 재밌는 기능이긴 하네요. 자, 그러면 우선 저희가 시승 때마다 늘 뒷좌석부터 먼저 체험을 하는데요. 자, 뒷좌석에 대한 체험은 차가 조금 달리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우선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간단하게 가격표를 조금 살펴보긴 했습니다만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K7 프리미어의 여러 가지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페이스리프트인 만큼 디자인이 꽤 많이 변했습니다. 근데 사실 뭐 기존에 있던 K7이랑 같이 놓고 보면 앞부분 그릴이라든가 헤드라이트 부분이 조금 바뀐 것 말고는 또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앞모습 뒷모습은 상당히 많이 변해 가지고 많이 예뻐졌어요. 저는 제 차가 더 예쁩니다.
<laughs> 자, 많이 예뻐진 디자인, 그리고 무엇보다도 실내가, 와, 실내 디자인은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 이거는 뭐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이쪽 계기판, 대시보드, center fascia가 완전히 다 바뀌어 가지고 디자인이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 이 부분은 좀 부럽긴 하네요. 그리고 powertrain이 2.5리터 스마트스트림 엔진이, 가솔린 엔진이 새롭게 추가가 됐죠. 기존에 2.4 엔진이었었는데 그게 2.5리터로 바뀌었거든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2.4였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2.4 엔진을 좀 더 성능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또 연비도 개선시킨, 그래서 2.5리터 엔진으로 교체를 했는데, 이번에 이 2.5리터 엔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이 좀 추가가 됐는데요. 직분사 시스템하고 또 포트 분사 시스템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뭐 도요타라든가 외국 브랜드에서 이미 먼저 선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현대 기아에서는 처음으로 그 시스템이 적용이 돼 가지고요. 저속 구간에서는 좀 더 그 정숙하기도 하고 효율성이 더 좋은 포트 분사 방식, 그러니까 흡기 라인 안쪽에서 그 연료를 분사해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흡기와 연료가 이제 섞여서 실린더 속으로 배출되는 그 포트 분사 방식이 적용이 되고, 또 고속으로 올라가거나 힘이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직분사 시스템으로 바꿔 가지고 그거는 그 밸브랑 상관없이 바로 실린더 속으로 연료를 바로 분사하는 그 시스템이죠. 그렇게 되면 뭐 출력은 훨씬 좋긴 한데 또 뭐 진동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도 있고, 또 밸브에 뭐 탄소 찌꺼기가 끼는 어떤 그런 상황들도 조금 연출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포트 분사랑 같이 적용을 함으로 인해서 그동안에 약간 직분사 시스템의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하면서 또 성능과 연비를 동시에 잡는 어떤 그런 기술인 거죠. 그것이 이번에 2.5리터 스마트스트림 엔진에 적용이 됐는데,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그 엔진이잖아요. 근데 오늘 시승차는 전부 다 3.0이에요. 이게 보통 시승 행사 때는 그 메이크에서 최고급 트림으로 시승차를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3.0에만 그 rack 타입 MDPS도 적용이 됐고, 그리고 또 크렐 오디오도 3.0 시그니처 트림에만 또 크렐 오디오도 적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전부 다 3.0 시그니처의 풀옵션으로 시승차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제 입장에서는 현재 지금 3.0 K7을 타고 있는 상황이라 좀 더 직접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2.5리터 K7에 대해서는 조만간 저희가 따로 시승차를 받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2.5리터 엔진을 잠깐만 더 설명드리면, 기존의 2.4 엔진이 190마력이었는데 2.5리터 엔진으로 바뀌면서 198마력으로 출력이 8마력 오르고, 또 토크도 한 0.7kg 정도 살짝 올랐습니다. 그 배기량도 높아지고 출력도 올라갔지만 연비가 기존의 11.2에서 11.9로 조금 더 늘어났어요. 물론 이제 기존에는 6단 변속기였는데 지금은 2.5리터 엔진에도 자동 8단 변속기가 적용되다 보니까 이게 8단 변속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진 건지 아니면 엔진에서 연비가 좋아진 건지를 뭐 확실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거나 기존의 2.4보다 연비도 조금 더 좋아졌더라. 11.9면 와우, 연비 상당히 좋죠. 지금 제가 3.0 18인치 K7 같은 경우에 자동 8단 변속기를 장착해서 연비가 10이거든요. 연비가 10인데 이게 11.9면 거의 20% 정도 연비가 더 좋은 상황이라 사실 2.5 엔진 가지고 출력에서 뭐 크게 아쉽지 않다, 부족하지 않다라고 하면 선택할 만하죠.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있어서. 그리고 이번에는 그 옵션들도 모든 옵션 패키지들을 다 선택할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뭐 2.5 엔진에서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선택 못해, 뭐 이런 거 없이 모두 다 선택할 수 있도록 그 옵션 패키지를 그렇게 꾸며놨기 때문에 뭐 그 점에서도 2.5를 선택하는데 부담이 크게 없죠. 다만 한 가지, 크렐 오디오, 제가 시승하면서 크렐 오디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렐 오디오를 아주 만족해 하고 있거든요. 물론 뭐 그 가격대가 500만, 옵션 가격이 뭐 500만 원, 1000만 원에 이르는 그런 프리미엄 오디오에 비하면 좀 뭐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가성비를 고려해 봤을 때 크렐 오디오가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그 K7의 크렐 오디오는 3.0의 시그니처, 3.0 상위 트림 시그니처의 기본으로 들어가고 다른 트림에서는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없다는 점, 그게 이제 이번 사양 운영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고소하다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네. 저는 3.0 그 상위 트림이 아니고 중간 트림인데 크렐 오디오를 선택해 가지고 지금 쓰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신형 K7 사시는 분들은 최상위 트림 아니면 크렐 오디오를 선택할 수 없다는 점. <laughs> 아쉽죠. 네, 상당히 고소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주행이 시작됐는데 잠깐 뒷좌석부터 먼저 한번 좀 살펴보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그 서스펜션 쪽에 그 서스펜션 구조를 뭐 본격적으로 바꾼 건 아닌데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부싱류인지 뭔지 하여튼 이렇게 조금 손을 봤다고 해요. 그래서 그 NVH랑 승차감이랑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느낌은 기존이랑 보다 아주 제가 운전석에 일단 가서 있다가 운전하면서 다시 승차감 부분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긴 하겠습니다만, 뒷좌석에서만 느끼기에는 아주 미세하게 조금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K7에서 이게 조금 통통 튀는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조금 있었는데 지금 뒷좌석에서도 그 느낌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으로 봐서 승차감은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게 아닌가, 내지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신형 K7 뒷좌석에서 상당히 그 관심을 가지고 좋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여기. 기존의 K7에서는 전면에는 이중접합 흡차음 유리가 적용되어 있었는데 2열 창문에는 적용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그게 그랜저는 2열까지 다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인데 K7은 2열은 아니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 뒷좌석에서는 조금 소음이 더 들어올 수도 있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존 K7도 그 진동 소음 면에서 크게 아쉽진 않았거든요. 상당히 정숙한 편이었는데 이번에 2열까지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면서 소음 부분에서는 상당히 개선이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많이 조용하네요. K7 제가 처음 차를 받아가지고 처음 탔을 때 와, 이렇게 조용해? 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지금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속도가 꽤 올라간 상황에서도 뭐 바람소리 이런 것 가끔 2열에서도 이게 바람소리들이 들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바람소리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히 그랜저가 신형으로 나오기 전까지, 곧 나오긴 합니다만, 그랜저 신형이 나오기 전까지는 K7이 여러 면에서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열 뭐 뒷좌석 공간은 기존이랑 똑같긴 합니다만 뭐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지금 제가 앞에 이거 세팅을 안 하고 탔는데 아마 제가 앉아도 한 이 정도까지는 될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뭐 발 공간이나 무릎 공간 상당히 다 여유롭고 머리 위 공간도 이 정도면 뭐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이쪽 베개가 솔직히 제가 <laughs> K7 사고 나서 뒷좌석에서 한 번도 안 앉아봐 가지고 <laughs> 기존 뒷좌석이 어땠는지 지금 확실하진 않은데 이 베개가 정말 푹신하고 좋네요. 그리고 이번 신형 K7에서 뒷좌석에 새롭게 추가된 부분이 여기 2열 아래쪽에 USB 포트가 두 개가 추가가 됐어요. 기존에 없었었는데 충전할 수 있는 USB 포트가 두 개가 생겨 가지고 사실 이런 건 잘 했죠. 요즘 뭐 어느 좌석에서나 다 USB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까 적용이 됐고요. 또 송풍구는 2열 송풍구는 원래도 있었었고, 또 열선 시트도 기존에 있었던 거 그대로고요. 여기에 이제 선바이저도 기존에 있던 대로 적용이 돼 있고, 오, 야, 자, 스키스루가 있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 스키스루가 있고요. 2열 지금 이게 아마 상위 트림이어서 이게 있는 거겠죠? 지금 이게 측면 수동 선 커튼이랑 그 다음에 후면에 전동 선 커튼이 옵션이네요. 컴포트 옵션에 빠졌군요. 기존에는 제가 K7의 기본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옵션으로 빠졌네요. 컴포트를 선택해야만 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뒷좌석에 이 다기능 armrest, 여기서도 이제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요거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컴포트에 적용된, 옵션으로 적용된 그런 기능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3.0 시그니처의 기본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랑 스웨이드 내장재, 이거 스웨이드 내장재가 시그니처에는 기본으로 적용되고, 요것도 아마 옵션으로, 하위 트림에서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없구나. 네, 요거는 3.0 시그니처에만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격을 또 잠깐 살펴보면 2.5 엔진 기준으로 보면 기존 2.4 대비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아서 한 50만 원, 60만 원 정도. 일단 기본 가격이요. 이제 사양까지 비교하면 좀 복잡해지겠지만 기본 가격이 한 50만 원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그 얘기는 8단 변속기도 적용되고 엔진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물론 이제 옵션으로 빠진 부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보면 사실 가격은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3.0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꽤 올랐습니다. 약 200만 원 이상, 만약에 옵션까지 고려한다면 200에서 한 300만 원 가까이 지금 가격이 오른 것 같아요. 물론 이번에 그 rack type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휠도 들어가고 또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가격이 3.0 기준으로 가격이 조금 많이 오른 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 2.5 대비하면 가격이 약 한 400만 원 가까이 좀 비쌉니다. 그런 반면에 3.0 대비로 따지면 가격이 한 200만 원 정도 더 비싼, 2.5 대비는 한 400만 원 정도 더 비싸다. 그래서 요즘 디젤 엔진에 대한 선호가 조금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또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디젤을 또 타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LPI 같은 경우에는 소나타는 2.0 LPG 엔진이 적용되는데 K7에는 3.0 LPG 엔진이 적용되죠. 그러니까 사실 LPG 엔진이 힘이 조금 부족하다, 아무래도 가솔린 대비 조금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3.0 LPG 정도면 힘이 뭐 부족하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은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격은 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가 3,360만 원인데 동승석 통풍 시트, walk-in device 뭐 이런 것까지 다 적용이 돼 있고, 또 크렐 오디오도 선택할 수도 있고, 3.0 LPI의 프레스티지 트림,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뭐 LPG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가격이 제가 봤을 때는 3.0 LPI는 가격이 6단 변속기구나. 아, 그렇군요. 3.0 LPI는 8단 변속기 아니고 6단 변속기가 적용이 되고요. 그 대신 가격은 좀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날씨가 엄청 덥네. <laughs> 자, 외관 디자인 잠깐 살펴보면요. 뭐 사이즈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또 디자인도 이미 신차 리뷰 때 많은 분들이 보시긴 하셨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랜저랑 비교해서 일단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그랜저보다 휠베이스가 10mm가 더 깁니다. 1cm. 네, 그것만 하더라도, 저는 그것만 하더라도 K7의 점수를 좀 더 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앞모습이 많이 바뀌었죠. 특히나 이 헤드램프가 위아래로 이렇게 평행을 이루면서 요 일직선으로 만들어지면서 굉장히 좀 슬림한 느낌이, 요 부분에서는 좀 슬림한 느낌이 강조가 되고, 그러면서 이 그릴 부분은 또 더 키워 가지고 비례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어쨌거나 디자인은 이번에 굉장히 예쁘게 바뀌었다라는 평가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릴의 가운데 부분도 기존에는 이런 게 전부 다 하나였었는데, 한 줄이었는데 지금은 두 줄로 만들어서 좀 더 웅장한 느낌도 많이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이렇게 한번 꺾이고 밑에서 한번 더 꺾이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한 번만 꺾이는 방식으로 바뀌었죠. 개인적으로는 기존이 좀 더 샤프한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처음 K7 신차 리뷰 맨 처음 시승할 때도 앞모습이 좀 더 그 약간 맹수처럼 공격적인 느낌, 이빨이 예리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예리한 느낌은 조금 사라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좀 입이 더 커져 가지고 좀 공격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안개등 부분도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전체적으로 뭐 디자인은 많은 분들이 다 대체로 예쁘다라는 평가여 가지고 그 부분에는 큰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휠은 지금 현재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MXM4가 적용되어 있고 24540R19, 이거는 뭐 앞뒤가 똑같이 24540R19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모습에서는 변화된 부분이 없죠. 사이드 미러에 여기 이제 카메라가 추가된 거, 이거 원래는 없었죠. 예, 카메라가 추가가 되면 around view 모니터도 가능하고 또 후측방 모니터도 가능해집니다. 뒷모습이 이제 <laughs> 사실 앞모습에서는 대체로 이견이 없는데 뒷모습에서 이제 의견들이 대체로 뒷모습은 대체로 좀 별로다라는 평가였던가. 하여튼 여기 라이트가 중간에 점점 들어오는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별로 안 좋은 평가들 하신 부분도 있었는데, 제 생각에도 <laughs> 뒷모습은 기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연결된 부분은 뭐 조금 예쁘긴 한데요. 기존에는 이게 좀 수평을 이루면서 수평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수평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제 생각에는 기존의 그 분위기가 좀 더 좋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트렁크가 <laughs> 여기 기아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여기에 이쪽에 이제 트렁크 버튼이 붙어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기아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물론 이제 스마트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기존이랑 똑같습니다. 네, 이제 곧 주행을 시승할 텐데요. 인테리어 먼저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외관도 사실 앞모습 뒷모습 많이 변했지만 인테리어는 <laughs> 진짜 많이 변했죠. 사실 이 정도로 바뀌면 진짜 거의 풀 체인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도가 아니라 이건 진짜 풀 체인지급이 맞아요. 보통 이런 라인들까지 바꾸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완전히 다 바뀌어 있어 가지고 와, 정말 좋네요. 이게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했는데 직접 만나보면 일단 이 우드도 상당히 세련됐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약간 알루미늄 같은 느낌으로 금속을 넣어 놓은 것도 상당히 세련됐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저게 들어있죠. 그 ambient light가 여기에 한 줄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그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12.3인치가 완전, 와, 이거 예전에는 BMW 7 시리즈에서나 <laughs> 보던 건데 지금은 이제 K7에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요것만 보면 현재 그랜저보다는 훨씬 더 낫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홈 화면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이거 K9에서 봤던 그대로죠. 이렇게 화면이 분리되어 있어서 뭐 이런 것들 다 원하는 형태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이쪽에 메인 메뉴가 아래로 빠져 있는데 이게 기존에는 그냥 이런 형태의 버튼이었거든요. 이런 버튼이었었는데 모든 것들이 지금은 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방식으로 이런 형태로 지금 버튼이 바뀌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아, 저는 사진으로만 봤을 때 이게 두각을 나타내질 않았었는데 이게 이렇게 바뀐 부분은 진짜 고급스럽네요. 지금 뭐 에어컨 조절하는 것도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돼 있죠. 아, 온도 조절이 이게 저걸로 바뀌었군요. 이게 버튼식으로 바뀌었군요. 기존에는 다이얼이었었는데, 근데 지금 뭐 이 정도면 버튼도 뭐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으니까 반응도 나쁘지 않네요. 근데 제가 흔히 지금까지 늘 이야기 말씀드렸던 부분은 온도 조절은 다이얼이 더 편하다. 왜냐하면 가끔은 그 온도 조절의 폭이 큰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밤에서 아침으로 바뀐다거나 요즘 저 일교차가 클 경우에는 온도 조절의 폭이 큰 경우에 다이얼이 좀 더 편한데, 사실 요즘 뭐 주행 중에 예를 들어서 조금 온도를 높이면 좋겠어, 요럴 때는 사실 요게 더 편하기도 하죠. 네. 그리고 바람 세기도 이렇게 토글로 만들어져 있고, 이 부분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네, 커버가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지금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USB가 충전 하나, 또 재생할 수 있는 USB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커버는 기존이랑 거의 비슷한 형태로 커버가 되어 있고요. 이게 컵 사이즈가 다르네요. 기존이랑 좀 달라졌네. 컵 사이즈가 다르고 깊이도 훨씬 더 깊어요, 기존 거보다. 네. 그리고 이번에 전자식 이제 8단 자동 변속기가 전자식 레버로 바뀌었죠. 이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거 써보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거. <laughs> 물론 기존에 이제 뭐 그 실제로 기어 레버를 움직이는 것도 뭐 크게 불편하진 않지만 써보면 이거 진짜 편해요. 네. 그래서 전자식으로 바뀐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여기 드라이브 모드가 기존에는 이쪽에 이렇게 조그만 버튼 하나였었는데, 근데 다이얼로 바뀐 점, 요거는 진짜 잘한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바꾸려고 해보면 이게 주행 중에 만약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잖아요. 그러면 이거 버튼을 찾아서 눌러야 되거든요. 물론 제 차면 손으로 만져보면 대충 어딘지 알 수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뭐 평소에 늘 타던 차면 헷갈리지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탁 튀어나와 있으면 이건 그냥 바로바로 바꿀 수 있으니까 엄청 좋죠. 그리고 이게 방식이 지금 계기판 모니터가 바뀌는데요. 스마트, 에코. 에코는 이렇게 위아래 드럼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군요. 그리고 컴포트. 요게 아주 기본적인 노멀한 모습이고, 요거 상당히 깔끔하네요. 그래픽이 지금 해상도도 좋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래픽 자체가 원래 선택이 되어 있군요. 그래픽 자체가 상당히 세련됐네요. 약간 입체감이 나게끔 상당히 세련되게 그래픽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거는 상당히 잘했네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되면 타코미터를 좀 더 강조하고 타코미터를 숫자로 표시해 주네요. 와, 속도도 숫자로 표시가 되고 그렇군요. 그리고 이게 돌려보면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스포츠까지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쪽으로 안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스포츠까지 갔다가 더 안 넘어가는 거죠. 다시 스마트로 가려면 반대로 돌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무한대로 계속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방식이어 가지고 이것도 상당히 좋네요. 네. 스포츠에서 스마트로 가려면 이렇게 안 돌아가도 된다는 거죠. 네. 여기서 바로 돌아가면 되니까. 네. 이것도 상당히 편하게 잘 해놨습니다. 통풍 시트 여기도 약간 볼록하게 처리해 놔 가지고 이런 부분도 이게 이렇게 볼록하게 처리해 놓은 게 어떤 형태적인 부분이 아니고 실제로 만졌을 때 이런 여러 버튼들 중에서 이게 바로 손에 잡히는 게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건 잘했고, 열선도 돼 있고, 이쪽에는 이거는 저거죠. 그 녹화하는 거. 네, 그거 같은데 built-in cam, timelapse. 이번엔 타임랩스 찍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랩스 녹화. 일단 중지. 자, 조금 이따가 출발하면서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서 이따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지난번에 이거 찍어 놓고는 <laughs> 내릴 때 확인을 안 해봐 가지고 미처 좀 아쉬웠었는데 오늘은 꼭 확인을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이쪽에는 뭐 크게 바뀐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이 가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만 조금 바뀌었고요. 현재 크렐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는데 오디오를 잠깐만 한번 들어보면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이것도 지금 그 시스템이 조금 확장이 된 것 같아요. 기존에는 이 고급 음향 효과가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완전 디폴트 상태에 지금 보신 것처럼 그 사운드 세팅을 지금 디폴트거든요. 근데 지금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음색도 괜찮고, 예전에 이게 그 버전이 바뀌어서 나올 때마다 초기형에서는 디폴트 상태에서 음색이 좀 되게 이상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 이후에 다른 모델에 추가적으로 적용되고 적용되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음색을 잘 찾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디폴트 상태에서도 뭐 음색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깔끔한 생각이 들고요.
천사 같은 하이 끝은 악마 같은 말 매번 미칠 듯.
네, 좋습니다. 시프트 패들도 추가가 돼 가지고요. 스포츠 모드에서 상당히 좀 다이나믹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3.0만 돼도 힘이 상당히 좋은 편이어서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주행을 하면서 주행 질감, 그리고 이제 새롭게 추가된 LFA 뭐 이런 것까지 한번 테스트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